쌍타이네, 쌍타이. 쌍타이타이 뭐야, 타이! 자, 이번에 저 뱅뱅뱅. 오. 뱅뱅뱅으로 갈게요. 뱅뱅뱅. 와, 타이 그만 줘, 진짜로. 타이 또 줄 것 같아, 느낌이. 아, 씨발, 왜 거기 구야. 나이스. 올려줘. 아, 내추럴이야, 씨. 까비요. 자, 이번에 차, 뱅커 가도록 할게요. 마틴 갈게요, 뱅커. 자, 새로 오신 형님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채팅도 좀 쳐주세요. 자, 뱅커 나이스 샷. 자, 연패 없죠? 마틴 나이스예요. 기분 좋구요. 플레이어 가도록 할게요. 40만원. 자, 형님들 아우가 존나게 잘한다. 오픈톡으로 문의 한 번씩 주세요. 자, 첫 충전 10%, 매충 5%, 재충 3% 드리고 있고요. 최대 롤피 1%까지 맞춰드리고 있습니다. 무조건 1% 준다는 게 아니에요. 에이스킹이죠. 와, 내추럴 나인은 에이스킹에서 보드가 좀 불편해요. 어허, 뱅커 좋아 보여요. 뱅커. 자, 코리아 스피드 바카라 B입니다. 뱅커에 50만원 베팅했고요. 그래서 뱅커 줄거야? 줄거야? 물을 그만 줘라, 무 좀, 씨. 아, 이거 무만 가서도 얼마야. 뱅커 줄거야, 누나? 뱅커 줄거야? 자, 뱅커 시원하게 가볼게요, 형님들. 자, 뱅커 좋구요. 자, 연패 없죠? 자, 이번에 차는 답이 정해져 있죠. 플레이어. 플레이어.